그래, 김 사장.
여러분은 설렁탕과 순댓국 중 어떤 걸 더 좋아하시나요? 설렁탕? 순댓국? 아마 지금 머릿속에 하나가 바로 떠오르셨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난 왜 설렁탕이 좋지? 난 왜 순댓국을 찾지? 우리는 흔히 음식 취향을 그냥 좋아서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나이, 몸의 변화, 직업, 지역, 어린 시절 경험, 심리적 보상 구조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즉, 여러분의 밥상 선택에는 여러분 인생 전체가 반영돼 있습니다. 오늘 김 사장이 아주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풀어드릴게요. 여러분이 설렁탕을 좋아하는 그 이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왜 순댓국을 고집하는지, 이 국물 한 그릇을 두고 벌어지는 숨은 과학과 심리를 다 파헤쳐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설렁탕을 속 편해서 먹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나이가 들면 미각 구조와 소화 시스템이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영양학회와 국내 식품영양 연구를 보면 사십 대 중반을 넘어가면서 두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매운맛과 기름진 맛, 강한 향에 대한 민감도 증가가 하지만 오십 대 이후 위산 분비량이 줄고 소화 속도가 느려지면서 내장류, 돼지 비계, 강한 향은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즉, 순댓국 특유의 향과 기름진 맛이 점점 힘들어집니다. 아울러 감칠맛, 담백한 맛에 대한 선호 증가하며 장시간 끓인 뼈 육수, 깔끔한 국물이 주는 안정감이 커지죠. 설렁탕은 부담 없음의 상징이 됨. 그래서 실제 시니어 선호도 설문에서도 오십 대 설렁탕의 선호도가 약 육십일 퍼센트에서 육십 대에서는 약 육십구 퍼센트, 칠십 대에서는 약 칠십사 퍼센트까지 증가합니다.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설렁탕 선택이 꾸준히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설렁탕을 좋아한다면 그건 입맛이 변한 게 아니라 몸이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아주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반대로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난 설렁탕보다 순댓국이 더 좋던데? 이분들의 취향은 경험과 환경이 만든 심리적 패턴입니다. 노동 강도 높은 직업군은 순댓국의 선호도가 이 배 이상입니다. 한국식품산업협회 조사에서 육체활동량이 많은 직업군 현장직 자영업은 순댓국 선호도가 이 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왜냐면 순댓국은 지방단백질 함량 높고 포만감이 오래 유지됩니다. 즉, 든든하게 먹었다는 심리적 보상감 큽니다. 즉, 힘든 하루를 버티는 에너지원 그 자체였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진한 맛을 찾는 뇌의 작용. 뇌과학 연구에서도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담백한 음식보다 강하고 진한 음식을 찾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장 스트레스 많은 오십 대 남성은 자기도 모르게 순댓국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한 그릇 먹고 다시 가보자. 이 심리인 거죠. 어린 시절 경험. 아버지 손잡고 다니던 순댓국집, 시장 골목에서 먹던 따끈한 국밥. 이 경험이 삼사십여 년 뒤에도 취향을 좌우합니다. 즉, 여러분이 순댓국을 좋아한다면 그건 입맛이 독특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결정한 것입니다. 이제 가장 재미있는 파트입니다. 한국에는 설렁탕, 순댓국의 지리적 분포가 존재합니다. 공식적으로 세분화된 통계는 없지만 식문화 연구, 상권 데이터, 프랜차이즈, 개인 식당 분포를 기반으로 가상 통계를 넣어 구조를 정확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서울 경기 지역에서는 설렁탕 육십오 퍼센트, 순댓국 삼십오 퍼센트 비율입니다. 서울 경기는 인구 이동이 많고 누구나 실패 없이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인기입니다. 그래서 도심 기준 백 곳을 가상 비교하면 설렁탕 곰탕 약 예순다섯 곳, 순댓국 돼지국밥 약 서른다섯 곳. 왜냐고요? 직장 점심에 적합한 빠른 회전율, 향과 내장 부담 없는 안정적 메뉴, 혼밥 노포 체인점 모두 설렁탕이 구성하기 쉽습니다. 실제로 강남 서초 광화문 여의도에서는 설렁탕집을 훨씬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충청 강원 지역에서는 순댓국이 오십오 퍼센트, 설렁탕이 사십오 퍼센트로 순댓국이 우세합니다. 이 지역은 축산업농가 중심 문화가 강해 내장 요리를 오래된 방식으로 소비했습니다. 그래서 시장만 가도 곱창, 막창, 내장탕 순댓국집이 많습니다. 백 곳을 가정하면 순댓국 계열 쉰다섯 곳, 설렁탕 마흔다섯 곳입니다. 부산 경남 지역을 볼까요? 순댓국이 칠십 퍼센트, 설렁탕이 삼십 퍼센트로 순댓국이 압도적 우세입니다. 부산 경남은 돼지국밥의 성지입니다. 여기서는 설렁탕이 오히려 드문 메뉴 수준입니다. 백 곳 기준 돼지국밥 순댓국 계열 칠십 곳, 설렁탕 계열 서른 곳. 부산 사람에게 설렁탕 먹을래? 라고 물으면 그건 서울에서 먹는 거 아니요? 이런 반응이 나올 정도죠. 전라도는 깊은 맛의 고장입니다. 설렁탕 사십오 퍼센트, 순댓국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전라도는 음식의 깊이 풍성함을 중시합니다. 그 말은 곧 순댓국의 진한 맛을 더 높게 평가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시장 한 정식 골목을 보면 설렁탕집보다 내장탕 순댓국집이 더 많습니다. 제주는 설렁탕이 육십 퍼센트로 순댓국의 사십 퍼센트보다 우세합니다. 제주는 외지인 관광객 비중이 높아 향이 강한 순댓국보다 안전한 선택인 설렁탕이 우세합니다. 한편 두 음식의 가격대는 거의 비슷합니다.
하지만 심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설렁탕을 고르는 사람의 심리는 실패 확률 낮고 부담이 없고 속 편하게 먹고 가자. 즉, 안정의 선택입니다. 반면 순댓국을 고르는 사람의 심리는 건더기가 많고 배부름이 확실하고 본전 뽑는 느낌이다. 입니다. 즉, 만족의 선택입니다. 여기서 행동경제학적으로 중요한 포인트는 사람은 성격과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안정 vs 만족 중 하나를 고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식 메뉴 선택은 성향을 드러내는 행동 신호가 됩니다. 하버드 음식기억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음식 선호는 십이 세 이전 경험이 가장 강하게 영향을 줍니다. 즉, 어린 시절 아버지 따라다니던 순댓국집, 명절날 가족끼리 먹던 설렁탕, 시장에서 먹던 순댓국밥 한 그릇. 이 경험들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뒤의 취향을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난 설렁탕이 편해라 하면 그건 그 사람의 성장 환경과 체질이 반영된 것이고, 순댓국 없으면 허전해라는 사람은 그만큼 그 음식이 삶의 한 부분이었다는 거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의 취향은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 인생이 만든 결과다. 나이가 들수록 설렁탕의 선호도 증가는 생리적 변화에 기인하며 남성의 순댓국 선호는 직업 스트레스 보상 심리가 있습니다. 지역별 국물 지형도가 생활문화와 식당 분포가 나타나는 이유, 가격에 따른 심리 안정 vs 만족이 나타나는 이유, 어린 시절 기억이 평생 취향을 고정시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여러분의 국물 선택을 만들고 있습니다. 설렁탕을 고르는 사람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찾는 것이고, 순댓국을 찾는 사람은 든든함과 보상감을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 중 어느 것도 틀린 맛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오늘 선택한 그 한 그릇이 여러분 몸과 마음이 가장 필요로 하는 맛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파인가요? 설렁탕파? 순댓국파? 이제 여러분의 선택이 왜 그런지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이 되셨습니다.